광활한 갯벌이 품은 수많은 생명들. 그 가운데 오늘의 주인공은 맛과 영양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상점가를 달리는 조개 중의 조개 백합입니다.
아주 비린내 없이 단맛이 강하게 올라오는 아주 명품 조개죠.
오동통한 뽀얀 속살에 은은하면서도 진한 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녀석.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 변신의 귀재. 조개 중의 조개, 조개의 여왕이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백합을 만나봅니다. 세계 5대 갯벌로 유명한 서해안 갯벌. 특히 서해안 갯벌의 터줏대감 노릇을 톡톡히 하는 녀석이 있는데요. 동해안에 모시조개가 있다면 서해안에선 바로 요 녀석 백합이 있습니다.
백합은 보통 서해안 지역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냥 갯벌 지역이 아니라 모래끼가 많은 그런 갯벌 지역에서 보통 많이 나오죠. 강화에서부터 저 밑에 남단 목포까지 그 백합은 고루고루 이렇게 존재합니다.
서해안 갯벌은 플랑크톤과 같은 유기물이 풍부해 패류들에게 풍성한 먹이 창고가 되어주는데요. 덕분에 조개들이 서식하기엔 최적의 장소로 꼽히고 있지요. 그 중에서도 특히 영광 두우리는 백합의 서식지로 안성맞춤입니다.
백합이 이런 완전히 뻘에서는 잘 못 삽니다. 이제 반뻘, 반모래, 쉽게 모래하고 뻘하고 섞여 있는 이런 데서 이제 백합이 서식을 잘하거든요. 서식지가 그런 데가 백합이 많이 서식해요. 그런데 지금 두우리 갯벌은 딱 그런 조건이 맞는 거예요. 백합이 서식할 수 있는 모든 환경을 갖추고 있어요.
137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갯벌 면적을 자랑하는 영광.
끝이 보이지 않는 갯벌로 작업하러 가는 날이면 경운기를 이용해 이동하곤 하는데요. 파도의 영향을 덜 받으면서도 만조 때 수심 10m가 넘지 않는 곳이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지금 여기서 출발하면 한 15분에서 20분 바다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백합 서식지, 백합이 잘 살고 있는 서식지에 가갖고 이제 백합을 잡으러 가는 거죠.
본격적으로 백합 채취에 나서는 둘이 주민들. 백합은 발이 푹푹 빠지는 펄 갯벌보다는 모래가 60% 이상 함유된 단단한 모래갯벌에서 서식하는데요. 어린 시기에는 하구 주변에 염분이 높지 않은 곳에서 살다가 성장하면서 염분이 높은 곳으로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강 하구와 가까운 갯벌이 백합에게는 최적의 서식지인 셈이지요. 하지만 백합을 잡기 위해선 무엇보다 날씨와 기온이 중요합니다.
조금 때가 좋은데 사리 때는 이제 물살이 세기 때문에 물살 셀 때는 이제 조개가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조개 잡는 기구로 긁었을 때 그래로 잘 안 걸립니다. 그게 조금 때는 물이 세게 안 나고 천천히 나올 때는 이제 조개가 밖으로 나오는 거죠. 이제 그때 가서 잡는데 바람이 자체 안 불어야 되고, 예? 날씨가 좀 포근하고 좋아야 돼요. 그래야 조개가 많이 나오는데 바람이 불면 조개도 깊이 들어가 버려서 못 잡는 거예요.
바람 부는 날이면 땅속 깊이 제 모습을 감추기 때문에 그림자조차 구경하기 힘든 백합. 오늘 바람이 심상치 않다 싶더니 역시나 백합이 땅속 깊이 꼭꼭 숨어버린 건지 감감무소식입니다. 하지만 걱정도 잠시 백합이 하나씩 하나씩 모습을 드러냅니다.
글개인데 요놈이 가다가 저거 턱크덕해요. 저 고막, 잘 자란 고막은 피크덕하고 요거 백합은 완전히 사람이 들어가고 철크덕 한다고. 그러면 딱 보면 있어요.
백합을 채취하기 위해선 쟁기처럼 생긴 그레라는 기구가 필요한데요. 그레를 허리에 메고 갯벌을 슬슬 긁어가다가 탁 하는 소리가 나거나 손에 둔탁한 느낌이 전해지면 갯벌을 파면 됩니다.
또 나,
백합을 채취할 땐 청각과 촉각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요. 어민들은 그래를 끌다가 들리는 그 소리만으로도 이게 동죽인지 백합인지 구분해낼 정도지요.
많이 잡을 때는 한 10kg도 잡고 15kg도 잡고 그래요. 이 정도가 맛이 좋아요. 중짜.
영광 주민들은 백합을 조개 중에 조개라는 의미에서 참조개라고 부르곤 하는데요. 영광의 구미에도 이름을 올릴 만큼 영광을 대표하는 수산물로 손꼽힙니다. 백합은 다른 조개에 비해 크기도 다양해서 크기별로 쓰임새도 따로 있을 정도지요.
큰 거는 구이고 생걸로 까서 그냥 초장에 찍어 먹을 수도 있고요. 이거 작은 거는 죽도 쓰고 찌개도 하고 회무침도 하고 여러 가지 해요.
다양한 요리만큼 이름도 이름의 유래도 다양한 백합. 지역에 따라 100가지 무늬가 있다 하여 백합이라 불리기도 하고요. 크기가 크다고 해서 대합, 날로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생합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만큼 백합에 관한 이야기도 다양하지요.
껍데기를 딱 깠을 때 안에 그 조갑이 안에 색깔이 하얗다는 거, 요게 흰백자를 써서 백합 그렇게 이야기했을 수도 있고, 살도 약간 다른 조개에 비해서 흰 편이에요. 그래서 조개 살을 두고 백합이라고 했을 수도 있겠다. 그리고 맛도 다른 조개류에 비해서 가볍고 맑아요. 그래서 하얗다, 맑다 이런 뜻에서 흰백자를 썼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영광과 함께 백합의 주산지로 꼽히는 충남 서천군. 예부터 서천은 갯벌이 잘 발달해 해산물이 풍부하고 특히 조개가 많이 잡혔는데요. 백합을 만나기 위해선 서천 장항항에서도 배를 타고 한참을 달려가야 합니다.
아, 유부도 쪽에 있습니다. 유부도 쪽에 여기서 한 20분 가면 있어요. 거기, 백합양 있잖아. 거기는 자연산이고 아주 그 굵직굵직하게 씨알이 굵직굵직하고 좋은 거 나옵니다.
철새들의 중간 기착지이자 수많은 자원의 보고 서천군 유부도.
유부도 일대는 2009년 람사르 습지로 등록됐을 만큼 깨끗한 환경을 보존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천혜의 백합 생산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이곳에선 겨울철 3개월을 빼놓고는 연중 백합을 만날 수가 있지요.
3월, 양력 3월 20일경부터 11월 말경까지 잡습니다. 근데 그 11월 후에, 11월 말 후에로는 그래도 잡을 수는 있는데 춥고 하니까 깊이 들어가요, 대합이. 그리고 올라오질 않고.
바다 한가운데 덩그러니 박힌 섬 하나. 바닷물이 들고 나는 자연의 섭리에 따라 유부도 섬을 중심으로 청정갯벌이 펼쳐집니다. 자연이 허락한 시간은 단 4시간. 때문에 조업 시간을 잘 맞춰 쉴 틈 없이 백합 채취에 집중해야 합니다.
사오냐? 맛있어. 이게 맛있은 게 비싸잖아요.
어떤 위치에서 채취하냐에 따라 백합의 크기도 가지각색입니다. 섬에서 먼 갯벌일수록 백합이 물속에 잠겨있는 시간이 길고 먹이를 풍부하게 섭취해 씨알이 큼직하지요.
봄에는 저 상당히 많이 저 굵은 게 많이 나오고요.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없어요. 또 날이 온도가 차이가 있어가지고 온도가 저게 높아지면 이 생합이 밑으로 내려오더라고요. 그런 관계가 있습니다.
3년 전 유부도에선 점점 양이 줄어드는 백합을 보호하기 위해서 새로운 시도를 진행했습니다. 바로 유부도 갯벌에 백합 종피를 뿌리는 일인데요. 다행히 잘 자라서 올해 3월 수확의 기쁨을 누렸지요.
유부도 쪽 15헥타 대합양식장에다가 약 1,000만 원 값, 그러니까 한 2톤 좀 못 되게 해요. 1톤 한 반 정도 이렇게 넣는데, 그거 3년 전에 넣어가지고 금년 봄에 캤어요. 캤는데 딴 데로 이동 안 되고 그냥 있더라고요.
이미 옛날부터 그 가치를 인정받아 조선시대 왕실의 진상품이자 궁중 연회식에 쓰일 정도로 귀한 대접을 받았던 백합. 1970년대 후반까지만 해도 서해안에서 두루 잡혔었지만요. 최근엔 신안, 영광, 서천 등 손에 꼽을 수 있을 정도로 그 서식지가 줄어들었습니다.
부안 백합이 거의 한 90% 이상은 전국에 거의 그 활로가 여기밖에는 이쪽으로 거의 백합은 생산이 많이 됐었죠. 백합을 많이 캐기도 엄청 많이 캤었고, 그 직책으로 하자면 그 수산 그런 쪽도 그렇고 납품하는데 그거 엄청 많았었죠.
한때 우리나라 백합 생산량의 90%를 담당하던 백합 최대의 서식지 부안. 수천 톤을 생산해서 백합의 지역이라 꼽히던 것도 이젠 옛말이 되어버렸습니다. 이제 자연산 백합은 만나기 힘들어졌지만 아직까지 백합의 음식 문화가 그 명맥을 잇고 있지요.
이제 죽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쌀로 써서 오래 끓여야 되니까 저기지만 바로 살짝 익혀서 드시는 게 가장 그 영양분도 안 빠지고 또 이게 또 질긴 면이 있거든요. 오래 삶거나 하면은. 그래서 그런 부분을 저기 하려면은 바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신선하게.
백합은 다른 조개에 비해 손질도 간편해서 주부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조개 중에 하나인데요. 바지락, 동죽과는 다르게 갯벌에 살지만 모래나 뻘을 머금고 있지 않아서 해감을 할 필요가 없지요.
예, 여기 동죽 같은 거는 이 동죽도 굉장히 맛있는 조개인데요. 이 안에는 뻘하고 모래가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해감을 아주 잘 시켜야 그냥 먹는 조개인데요. 이 백합은 그냥 잎 자체가 이게 아주 잎도 잘 아물어져 있고 이 안에가 아주 깨끗해. 이물질이 하나도 안 들어있어요. 모래도 안 들어있고 뻘도 없고. 그래서 그냥 바로 쓰시면 돼요.
다른 조개와는 달리 필요한 때를 제외하고는 입을 열지 않는다 하여 정절을 상징하는 백합. 물만 부어서 끓여도 국물에서 단맛이 날 정도로 맛으로 둘째가라면 서러운 녀석이고요.
소화 또한 잘 돼 어린이와 노약자에게도 최고의 음식입니다. 무엇보다 백합의 가장 큰 장점은 회부터 탕, 찜, 무침까지 다양한 요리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지요.
찜 같은 경우는 담백한 맛이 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회 종류는 이제 그 자연의 맛, 자연 나오는 그대로의 맛이 느낄 수 있고, 이제 초무침 같은 경우는 이제 새콤달콤하고 상큼한 맛을 느낄 수가 있죠.
다양한 백합 요리 중에서도 미식가들이 엄지를 치켜세우는 요리는 백합찜인데요. 잘 우러난 백합 육수 한 입 후루룩 들이마시면 이만한 별미가 없기 때문이지요.
그러면 백합이 쥐고 있는 그 육수를 날리지 않고 그 안에 그냥 갇힙니다. 뚜껑이 닫혀 있는 상태로 호일을 열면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이거 먹는 방법은 살보다는 이 뽀얀 색깔의 이 국물이 <laughs> 아주 별미죠. 그래서 백합 조개 국물 후룩 마시고 이제 살을 먹고 하는데.
시원한 국물 맛을 내는 1등 공신 조개. 그 중에서도 맛도 영양도 가격도 요리도 최고를 자랑하는 백합. 수확량은 점점 줄어들지만 그 존재감만큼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인데요. 조개의 여왕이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것 같지요. 서해안 갯벌은 플랑크톤과 같은 유기물이 풍부해 패류들에게 풍성한 먹이 창고가 되어주는데요. 덕분에 조개들이 서식하기엔 최적의 장소로 꼽히고 있지요. 그 중에서도 특히 영광 두우리는 백합의 서식지로 안성맞춤입니다.
백합이 이런 완전히 뻘에서는 잘 못 삽니다. 이제 반뻘, 반 모래, 쉽게 모래하고 뻘하고 섞여 있는 이런 데서 이제 백합이 서식을 잘하거든요. 서식지가 그런 데가 백합이 많이 서식해요. 그런데 지금 두우리 갯벌은 딱 그런 조건이 맞는 거예요. 백합이 서식할 수 있는 모든 환경을 갖추고 있어요.
137제곱킬로미터에 달하는 갯벌 면적을 자랑하는 영광. 끝이 세계 5대 갯벌로 유명한 서해안 갯벌. 특히 서해안 갯벌의 터줏대감 노릇을 톡톡히 하는 녀석이 있는데요. 동해안에 모시조개가 있다면 서해안에선 바로 요 녀석 백합이 있습니다.
백합은 보통 서해안 지역에서 많이 나옵니다. 그냥 갯벌 지역이 아니라 모래기가 많은 그런 갯벌 지역에서 보통 많이 나오죠. 강화에서부터 저 밑에 남단 목포까지 그 백합은 고루고루 이렇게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강하구와 가까운 갯벌이 백합에게는 최적의 서식지인 셈이지요. 하지만 백합을 잡기 위해선 무엇보다 날씨와 기온이 중요합니다.
조금 때가 좋은데 사리 때는 이제 물살이 세기 때문에 물살 셀 때는 이제 조개가 깊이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이 조개 잡는 기구로 긁었을 때 그래로 잘 안 걸립니다. 그게 조금 때는 물이 세게 안 나고 천천히 나올 때는 이제 조개가 밖으로 나오는 거죠. 이제 그때 가서 잡는데 바람이 자체 안 불어야 되고, 예? 날씨가 좀 포근하고 좋아야 돼요. 그래야 조개가 많이 나오는데 바람이 불면 조개도 깊이 들어가 버려서 못 잡는 거예요.
바람 부는 날이면 땅속 깊이 제 모습을 감추기 때문에 그림자조차 구경하기 힘든 백합. 광활한 갯벌이 품은 수많은 생명들. 그 가운데 오늘의 주인공은 맛과 영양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상종가를 달리는 조개 중의 조개 백합입니다.
아주 비린내 없이 단맛이 강하게 올라오는 아주 명품 조개죠.
오동통한 뽀얀 속살에 은은하면서도 진한 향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녀석. 다양한 요리가 가능한 변신의 귀재. 조개 중의 조개, 조개의 여왕이라는 수식어가 아깝지 않은 백합을 만나봅니다.
보이지 않는 갯벌로 작업하러 가는 날이면 경운기를 이용해 이동하곤 하는데요. 파도의 영향을 덜 받으면서도 만조 때 수심 10m가 넘지 않는 곳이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지금 여기서 출발하면 한 15분에서 20분 바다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 백합 서식지, 백합이 잘 살고 있는 서식지에 가갖고 이제 백합을 잡으러 가는 거죠.
본격적으로 백합 채취에 나서는 둘이 주민들. 백합은 발이 푹푹 빠지는 펄 갯벌보다는 모래가 60% 이상 함유된 단단한 모래 갯벌에서 서식하는데요. 어린 시기에는 하구 주변에 염분이 높지 않은 곳에서 살다가 성장하면서 염분이 높은 곳으로 이동합니다.